최근에 갑자기 엔씨가 연고지를 옮길 수도 있다 하는 기사들이 막 떠돌아다녔죠. 창원시 마산 합포구의 국회의원 에스엔에스에 허구연 KBO 총재와 나눈 이야기라며 글이 올라온 것이 발단이었는데요. 이렇듯 야구를 포함한 여러 스포츠에는 정치가 개입되는 사례가 꽤 많습니다. 일전에 소개해드렸던 돔구장의 케이스도 그랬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연고지 논란 사태를 기반으로 왜 정치와 스포츠가 강하게 얽힐 수밖에 없는지 한번 알아보려 합니다. 아무래도 내용상 정치 이야기가 당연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긴 합니다만 절대 특정 정당을 지지하거나 비하할 뜻은 전혀 없고 최대한 중립의 자세로 팩트에 관해서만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이 엔씨 연고 이전 논란을 짤막하게 살펴보면 지난 사월 이십팔일 최형두 의원 에스엔에스에 허구연 총재와 나눈 대화가 올라옵니다. 허 총재가 창원 엔씨파크의 관객 접근이 어려우면 구단에서 연고지를 옮길 수도 있다 말했다며 남긴 건데요. 이 글이 알려지며 케이비오와 엔씨 구단 사이에 연고 이전이 논의되고 있는 게 아니냐는 반응이 나오게 된 것이죠. 이 사건 자체는 엔씨 측에서 즉각 부인하며 빠르게 일단락되긴 하였습니다. 물론 에스엔에스 글상에서 제기되던 내용은 실제로 논의가 필요하던 사항이긴 했습니다. 에스엔에스 글을 보면 창원 진해에서 창원 엔씨파크로 이동하는 경로가 교통체증이 심하고 주차 문제가 심각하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실제로도 경기장 주변에 워낙 막히는 구간이다 보니 평일에 경기장을 찾으면 경기 시작 후 이, 삼 회에 도착하는 게 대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창원 엔씨파크를 두고 나오는 이야기가 비단 이번에만 대두되던 문제는 아니었기에 이 사건에 대한 논의가 정치권과 프로야구에 대한 이야기로 번지게 되었죠. 창원 엔씨파크는 건설 전부터 창원시, KBO, 엔씨 간의 크나큰 기싸움과 문제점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살짝 살펴보자면 창원시는 이천십일 년 아홉 번째 구단을 유치하며 이만 오천 석 규모의 야구장을 이천십육 년까지 완공하기로 약속하였습니다. 창원시는 창원, 마산, 진해 세 개 시의 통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래서 야구장을 진해의 육군대학 부지에 건설하자는 이야기가 나왔고 기정사실화 되어가고 있었죠. 그런데 문제가 그 부지가 부적합해 보였다는 겁니다. 거긴 자체 용역평가에서 십일 위로 평가돼 낙제점을 받은 적이 있고 국방부 소유의 부지와 그린벨트로까지 묶여있어서 행정적 절차가 복잡했죠. 따라서 약속한 이천십육 년까지 야구장 완공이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었고요. 이를 포함한 여러 가지 이유로 여론과 야구계는 해당 부지에 야구장을 건설하는 것에 반대 의견을 표했지만 창원시는 이천십삼 년에 진해 육군대학 부지로 야구장 건설을 확정짓습니다. 이에 케이비오와 엔씨는 신축 야구장 부지 선정과 관련된 정보 공개를 창원시 측에 여러 번 청구하였지만 이는 창원시에 의해 꾸준히 무시됐죠. 이렇게 논란이 커지다 보니 타 지역에서 연고 이전의 러브콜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그 소식을 들은 창원시는 이천십사 년도에 갑작스럽게 태도를 바꿉니다. 엔씨 다이노스가 진해 야구장 사용을 원치 않는다면 원점으로 되돌려 처음부터 다시 논의를 하자 말한 거죠. 그 이후 여러 논란과 과정을 거쳐 이천십사 년 구월에 지금의 창원 엔씨파크 자리 구 마산 종합운동장 터에 야구장 건립이 확정되며 십육 년 오월 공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는 무리 없이 완공되나 싶었지만 또다시 논란은 발생합니다.
공정률이 팔십 퍼센트를 향하던 십팔 년 십일월 창원시는 새 야구장 명칭을 위해 세 개의 안에 대해 시민 선호도 조사를 실시하고 이후 시민과 시의원, 엔씨 구단 등이 참여한 선정위를 통해 야구장 명칭 선정 투표를 진행하며 만장일치로 창원 엔씨파크라는 명칭이 선정됐죠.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마산시에서 이 명칭에 반대라고 나선 것인데요. 이로 인해 결과적으로 창원시의회 임시회를 통해 개정안을 가결시키며 창원 엔씨파크 마산구장이라는 기괴한 이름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여러 혼란한 과정을 거쳐 십구 년 이월 삼 년 만에 이만 이천 석 규모의 야구장 창원 엔씨파크 마산구장이 완공되게 됩니다. 당장 아주 시작 단계인 구장을 짓고 이름을 정하는 것조차 쉽지 않았던 거죠. 거기에다가 이를 비롯한 여러 사건들이 켜켜이 쌓이고 아직까지 여러 부분들이 해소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으면서 엔씨 팬뿐만 아니라 여러 야구 팬들도 정치권에 반발심을 가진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기에 이번 사건도 상당히 창원시 쪽에 부정적인 반응이 주를 이루게 된 거고요. 그렇다면 이런 일들 애초에 정치와 밀접하지도 않았다면 겪지 않아도 됐을 텐데 왜 우리나라 야구는 정치와 분리하기 어려운 걸까요? 우선 다들 아시다시피 한국 프로야구는 그 시작이 국가정책의 일환이었기에 정치와 스포츠를 완전히 떼어놓고 볼 수는 없는데요. 그런데 사실 스포츠와 정치의 엮임은 비단 KBO, 더 나아가 우리나라 스포츠만의 일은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스포츠와 정치는 서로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대표적인 세계적 스포츠 축제인 올림픽, 월드컵 또한 정치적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죠. 대표적인 사례로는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이 나치 독일의 홍보용으로 전락하였고 천구백팔십 년 모스크바 올림픽과 천구백팔십사 년 로스앤젤레스 올림픽에서는 이념 차이로 올림픽에 대한 보이콧이 이어져 오며 근대 올림픽의 이념인 세계 평화와는 거리가 멀기도 했었죠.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던 사건도 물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으로 전쟁을 막은 축구선수가 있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팀 첼시에서도 뛰어 유명했던 디디에 드록바라는 축구선수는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에 코트디부아르 사상 첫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하며 주장으로서 카메라에 한마디 합니다. 서로를 용서하고 하나가 되자. 코트디부아르는 이천이 년부터 시작된 내전이 당시까지 진행되어 왔고 드록바의 한마디와 그 이후 여러 노력으로 정부군과 반군은 총기를 내려놓았고 이듬해 평화협정을 맺고 전쟁을 종결하게 됩니다. 긍정적이건 부정적이건 스포츠가 정치적으로 활용되는 일들이 지속되는 건 대중의 거대한 관심, 그로 인한 여론의 움직임과 같이 스포츠가 가지고 있는 힘이 강력하기에 이를 활용하고자 하는 무리가 많기 때문이겠죠. 그럼 스포츠가 여론의 힘을 가지고 있는 건데 정치에 휘둘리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스포츠 자체가 지역, 경제 등 여러 부분에서 크게 얽혀있기에 정치의 영향을 안 받을 수 없는 구조이긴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구단들이 구장을 지역에 건설하고 소유할 수 있지만 지방세법, 법인세법으로 중과세 대상이 되기에 구단의 입장에서는 막대한 비용을 감당할 이유가 없어 소유를 하지 않고 임대 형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신 최근에는 기부 체납의 형태로 건설 비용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하고 지자체로부터 장기 임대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죠. 스포츠산업진흥법 제십칠 조 삼 항에서 지방자치단체는 공공체육시설의 효율적 활용과 프로스포츠의 활성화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공유재산을 이십오 년 이내의 기간 동안 사용, 수익을 허가하거나 관리 위탁 또는 대부할 수 있도록 지정하면서 경기장이라는 공유재산을 지자체에서 최대 이십오 년까지 장기 임대를 해주는 추세입니다. 그로 인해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광주, 대구, 창원, 그리고 내년에 완공될 대전구장까지 이십오 년 사용권을 계약하곤 했죠. 이렇듯 구단들에게는 기본적인 경기 운영을 위해 필수적인 구장부터가 연고지역 지자체와 강하게 얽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스포츠와 정치를 완전히 별개로 보기엔 어려운 거고요. 그럼 스포츠가 그냥 정치 노름에 마냥 휘둘리도록 냅둬야 하는 거냐? 그럴 리가 없죠. 분리할 수 없다면 떼어내는 걸 기대하기보단 다소 뻔한 얘기지만 정치권이 마음대로 쥐고 흔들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경계하고 스포츠 정신과 문화에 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활용하라는, 우리가 항상 지켜보고 있다는 대중의 목소리를 내야 하지 않을까요? 지난번에 다뤘던 주제인 잠실 돔구장도 정치권에 의해 이리저리 그 사업의 방향이 흔들렸죠. 그리고 그 영상을 올린 지 육 개월이 넘은 지금 대체구장으로 잠실 종합운동장을 만 삼천 석 규모로 리모델링하여 사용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작년에 두산과 엘지가 처음부터 잠실 종합운동장을 대체구장으로 사용하자는 의견을 냈지만 안전 문제로 서울시는 난색을 표하며 다른 대체구장을 찾는 듯 했습니다만 결국 그 이상의 대체구장을 찾지 못한 모양새죠. 또한 돔구장 건설기간도 여러 번 바뀌면서 삼십일 년 완공으로 결정되나 싶었던 게 이번에 또다시 삼십삼 년으로 이 년이 밀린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의 잠실종합운동장은 십오 년도부터 서울 이랜드 에프씨가 홈구장으로 사용해오다 리모델링 공사로 인해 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임시로 목동 종합운동장을 홈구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중인데요. 기존 협의한 대로면 내년 이십오 년부터는 잠실종합운동장을 서울 이랜드 에프씨가 사용해야 하는데 두산과 엘지 대체구장으로 활용한다면 이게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상황이죠. 이를 두고 협의하고 있는 건지도 의문이고요. 이처럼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업들은 정치의 흐름에 그 수명이 흩날리고 있습니다. 스포츠를 정말 사랑하는 대중을 위해, 스포츠라는 산업의 안정화를 위해 정치권에서는 그 한순간만을 위한 공수표를 날리는 것이 아니라 방향성과 지속성을 잘 지켜서 납득 가능한 선에서 스포츠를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한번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열심히 조사해서 다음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